큰 지붕 닭갈비집. 로컬. 로컬 사진 찍어야지.
사진 찍어. 지금 가는 곳은 큰 지붕 닭갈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친구는요, 이게 감자빵이 너무 맛있어서 한 박스 더 샀어요. 집에 엄마 갖다 준대요.
아니, 어머니가 원하시는데?
그러니까 맛있어.
어.
추천해줄 만해. 3만 원이지.
이거 29,700원.
거의 3만. 3만 원.
29,700원.
이 300원 차이가 무슨. 3만 원이지.
300원을 뭘로 보고, 씨. 아, 너 300원 무시해?
우와.
너 유튜브 수익률 300원 안 나오잖아. 너 300원 무시하냐?
우와, 여기 조용히 해봐. 이거 풍경 좀 얘기하게.
아, 오케이. 어. 어우, 좋다잉.
닭갈비. 오늘 두 번째 닭갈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닭갈비의 날이네, 오늘은. 우와, 정원이 아주 예쁘네요.
예쁘게 꾸미셨어. 좋네.
카페 같아, 무슨 닭갈비집이.
그러게. 근데 젤라또도 파네. 옆에 조그맣게 카페도 해놨네.
나 젤라또 이탈리아 가서 먹어봤어. 진짜 젤라또.
오, 나는 한국에서 먹었어.
그냥 똑같아. 한국에서 먹어도 돼.
맛있어?
안녕하세요. 네, 두 명.
네, 오른쪽으로 해서 다섯 번째 창가 쪽으로 보시겠습니다.
네. 저희 근데 이거 좀 저희만 찍어서 먹어도 돼요? 그냥 저희끼리만 구석에서 손님들 안 나오게.
안 나오고요.
네.
주말이라서
네. 좀 그래요?
텐데. 그러면 잠깐만요.
네. 자리를 알아주려고 하나 봐. 네. 아, 네, 네. 여기만 저만 이렇게 찍을게요. 이쪽.
최소한의 저희가.
아, 그러니까 저희 자리 좋은데? 좋은 자리 줬어.
그러게.
<laughs> 촬영한다니까 좋은 자리 줬네.
아니야, 여기 손님 피해서 준 자리인데 괜찮네. 손님들 진짜 저쪽 라인에 있어.
목말라 죽. 지금 먹으면 최고겠다 아주. 야, 오, 왜 이렇게 많이 따라? 아니네, 잘하네. 내 것만 못했네.
어, 이거만 실수했어. 너무 급했어. 마시고 싶어.
하자 하자.
어?
왜? 없어졌어?
나 한 모금 했는데? 말이 안 되는데 이거? 근데 저기가 좋은 라인이네. 보면 강가하고 있고.
원조 닭갈비, 볶음 닭갈비가 원조야. 우와, 여기 동치미 엄청 많이 주네.
이게 얼음 동동 쪄있어.
아, 아까 동치미 많이 먹고 싶었는데.
아, 이거 뭐야?
그지? 우와.
인삼이 더덕인가?
우와, 이거 뭐야 이거?
몰라.
인삼 찍어 먹으라는 거야?
그런 거 같은데 이거?
저건 뭔데, 꿀이야?
꿀 같아.
먹어봐 하나. 먼저 이거 하나.
아, 네. 일단 너무 이뻐서 한번 찍을게.
어, 너 빨리 찍어.
뭔가 고급적으로 갑자기 고급 레스토랑 느낌이야.
야, 여기 근데 인테리어도 되게 고급져. 인삼 뭐 꿀 찍어 먹으라고 좋네요.
더덕 아니야 근데?
아, 더덕이에요? 그럼 아, 더덕인가 보다.
원래 여기 더덕 많이 팔더만. 설마 인삼을 그렇게 먹겠어요?
여기가 왠지 느낌이 더 좋다. 아까 거기보다.
역시 여기 로컬 어머니께서 추천해 주신 곳이라.
역시 다른 건가?
야, 나 큰 거 먹을래.
응. 먹어봐.
아, 잠깐만, 이게
뭐야? 꿀이야?
꿀이네.
근데 그냥 꿀에다가 더덕 찍어 먹는 맛이겠지 뭐. 뭐 이렇게 유난 떨어. 그냥 더덕이야?
응.
아, 먹어볼까?
건강해지는 맛이야. 너도 하나 먹어.
먹어봐야지.
에피타이저로 먹어.
에피타이저 같은 느낌이네. 나뭇잎에다 찍어 먹는 거겠지. 뭐 맛이겠지.
다 먹어. 저런 거는 그냥 나뭇잎마저 영양이야. 무조건 다 먹어야 돼.
저걸 왜 주는 건지 모르겠지만.
건강해지라고.
어찌됐든 그냥 더덕 꿀 찍어 먹는 맛이네요. 에피타이저 같은 느낌.
그치.
오, 아까보다 맛있어?
아, 일단 이게 살얼음이 있어서 좋은데?
그리고 여기는 동치미를 그릇을 이렇게 따로 줘가지고 먹을 수 있게 해줬네. 아까는 그거 너무 조금 줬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먹기 불편했어, 그지?
응.
아까 거기보다 맛있다, 동치미. 아까 거긴 좀 달짝지근했지.
근데 보통 동치미 할 때 사이다 많이 넣는다 그랬거든? 얘는 사이다 안 넣은 것 같아. 딱 봐도. 이런 동치미 맛있어.
맛있다. 진짜 동치미 오리지널 맛이네.
어, 너무 좋은데?
잘 왔는데? 일단 동치미부터 느낌이 좋은데?
일단 밑반찬부터 너무 마음에 들어.
그지?
일단은 이게 이 더덕을 준 것만 해도 뭔가 내가 대접받는 느낌이야.
뭔가 뭔가 에피타이저를 대접해주는 느낌.
그러니까.
그리고 아까 거기는 그 후드 때문에 음식이 안 보여가지고 좀 불편하더라고.
음.
근데 여기는 잘 보이죠. 우와, 맛있어지고 있어요, 닭갈비가.
네, 이제 다 드셔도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먼저 먹어봐.
나도 먹으라고?
어, 너의
아, 이래서 부담스러운데?
리액션을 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사실대로 말해.
아, 다시 내려?
어,
이거 딱, 딱 고기만 먹으면 기대 심리가 높았나?
어때?
아니, 막 그게 특별한 건 아닌데.
어,
아니, 먹을만한데, 그냥? 아, 근데 내가 예전에 우리 동네 앞에 있는 닭갈비집 먹었거든?
어.
그 집보다 훨씬 나아. 근데 그 집은 너무 이상해가지고 맛이.
아, 그래?
그 집은 약간 고기 비린내도 났어.
어느 정도 맛이야? 뭐 어때? 맛이?
맛이 어떠냐고?
설명을 해봐.
닭도리탕 맛인데?
닭도리탕? 아, 진짜? 잠깐 내가 한번 먹어볼게.
고기만 먹어서 그런가?
먼저 떡부터 떡이랑 양배추랑.
근데 사실 난 그렇게 생각해. 진정한 닭갈비의 끝판왕은 난 볶음밥이라 생각하거든. 어때? 아, 아침 막 삐뚤어졌다.
괜찮은데?
어.
일단 안 달아서 좋아. 살짝 단데
음,
괜찮아.
달진 않아.
그냥 무난하게 맛있는 맛이야.
음.
위에 싸서 한번 먹어봐요.
양배추랑 떡이 맛있네. 이렇게 먹어야 돼. 떡이랑 고구마랑.
물김치 여기 셀프 코너에 많이 있으니까 맛있게 드세요.
아, 그래요?
아, 네.
여기 열무김치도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맛있네.
근데 솔직히 여기서 뭐 엄청 더 맛있게 하려 그러냐면은 약간 좀 맵게 좀 하는 거?
네, 일단 너 말대로 단맛은 없어서 좋아. 깔끔해. 단맛이 없어서.
배고파가지고.
일단은 맵진 않아.
일단 이 동치미가 너무 맛있기 때문에 동치미가 일단 기본적으로 너무 맛있어.
근데
볶음밥 비벼서 먹어보고 싶다.
아직 비장의 무기가 볶음밥. 사실 철판의 끝은 볶음밥이거든.
근데 나는 숯불 닭갈비보다 이게 맛있는 것 같아.
음.
그러니까 이 스타일이 더 나랑 맞는 것 같아. 깔끔하고 먹기 쉽고 대신에 좀 숯불향 그런 건 못 느끼지.
아,
근데 먹기 쉽고 야채도 좀 많고 상추 싸서 먹어. 내가 원래 닭갈비를 좋아하거든.
네. 맥주 하나만 더 시켜.
이게 맛이 자극적이지가 않네.
음,
나 아줌마가 좋아할 만하네. 맵지도 않고 짜지도 않아.
맞아.
어른들이 딱 좋아할 스타일이야.
이게 물리는 스타일이 아니야. 자극적이지 않아서 계속 먹을 수 있는.
음. 그러니까 간이 딱 어른들의 간이야. 이게 어른들도 좋아했죠. 딱 간이 딱 맞는 거야 사실 이게. 딴 데가 너무 짠 거고.
그치?
너 유관의 닭갈비 가봤냐?
아,
거기는 먹으면은 먹을 땐 맛있는데 먹고 나면 배 아프거든? 좀 매워서.
아, 뭔지 알아. 아, 거기 이미 그 할 때 향부터 강해.
냄새 엄청 엄청나잖아 냄새가.
어.
여기는 좀 그래도 적당히 간이 적절하네.
달궈지면 해드리겠습니다.
네. 찍으려고 그랬는데.
아니야. 근데 외지인이 뭔가 좀 특별한 닭갈비를 먹어보고 싶다.
응.
그러면 숯불 가고 여기 좀 특별하잖아. 근데 이건 우리가 흔히 먹는 닭갈비니까 뭐 서울이랑 비교했을 때 엄청나게 큰 차이가 있진 않잖아 맛이. 근데 이것도 맛있어. 간도 적절하고 매운 것도 적절해서 어른들이 먹기 좋은 약간 그런 느낌.
흔한 맛으로 호불호 없이 즐기기엔 이게 딱이고.
흔한 맛 호불호 없이 즐기기. 근데 저거는 숯불 닭갈비는 약간 좀 분위기 때문에 가는 곳?
아니, 근데 숯불맛 좋아하는 사람들은 저기 갈만해. 맛있어.
어, 맞아.
숯불맛 무시할 수가 없어.
아니다. 볶음밥 먹어보고 얘기해야 되는데. <laughs> 볶음밥이 그건데. 핵심인데. 콩나물도 들어가 있네. 감사합니다.
달궈지면 불 꺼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좀 이따 불 꺼준대?
어. 아니, 요즘은 또 이런 거 다 해놓은 데 약간
요즘에 키오스크가 좋아. 잘 돼 있어.
요즘 이런 거 설치하는 데 꽤 많아.
이게 오히려 더 편한 것 같아.
맞아. 근데 이게 서로 편해. 주문하기도 편하고 딱딱 찍으면 되니까.
근데 어른들은 별로 안 좋아할걸?
음,
어른들은 키오스크 잘 좀 어색해하니까.
그치. 아, 또 같다.
존나 뜨겁지. 원래 볶음밥이 개 뜨거워.
음.
어, 맛있어?
아, 맛있는데? 응, 나 맛있는데?
오. 근데 뭘 이렇게 진지하게 얘기를
아, 뜨거워가지고. 첫 입 들어가자 너무 뜨거워가지고.
보통
속으로, 나 뭐 이렇게 뜨거워?
보통 딱 먹으면 한 3초 이내에 딱 느낌이 딱 오는데.
아니야, 3초 동안 뜨거웠어. 반응할 수가 없어.
그리고 이거 엄청 얇게 펴가지고 개 뜨거울 것 같아.
아, 이거 눌러붙은 맛이 있어야 돼. 이게 약간 누룽지 맛이 있어야 되거든.
닭갈비는 볶음밥이죠. 야, 이 집이 간을 잘하네. 안 짜네. 음, 맛있다.
간이 좋아.
원래
짜거나 그러지가 않아. 간이 좋아.
원래 다른 데 서울에 있는 닭갈비집 가서 볶음밥 먹잖아? 개짜거든? 이거 간을 잘하네. 그 어머님이 왜 좋아하시는지 알겠습니다. 간이 기가 막혀.
아, 이게 간이 적절하니까 이게 얇게 펴서 약간 누룩 맛이 붙었잖아. 그 누룩 맛에 고소함이 확 나.
맞아.
이게 간이 너무 세면 이렇게 해도 그 고소한 맛이 안 나.
그치. 고추장 맛밖에 안 나잖아.
맞아. 이 집이 간을 잘하.
이 집이 간을 기가 막히게 하네.
간이 맛집이야.
볶음밥 맛있다.
응.
볶음밥 이 정도로 간 적당히 하는데 없는데 잘. 그리고 딴 데는 김치를 너무 많이 넣어서
그치. 나는 철판볶음밥을 시켰는데 김치볶음밥이 나와.
먹겠습니다. 어, 뭔 느낌인지 알아.
근데 여기는 딱 적당히 했어. 여기 오히려 김치 같은 거보다 콩나물, 상추 이런 게 더 많이 들어가. 김치보다.
밥 먹으니까 좋다. 아, 난 역시 한국인인가? 밥을 먹어줘야 돼. 긁어 먹는 거.
그냥 끌어가야 돼. 어쩔 수 없어.
아, 그 집이 사이드가 맛있으면은 맛집인 게 일단 기본적인 거는 사이드 그 사소한 것도 맛있는데 이것도 신경 쓰는데 이거 신경 안 쓰겠어?
그치. 주 메뉴를 먼저 신경 쓸 텐데.
음,
신경 쓰고 나서 사이드를 신경 쓴다는 거야.
음. 그다음에 김치를 신경 쓰는 건데 김치도 신경 쓸 정도면 주메뉴 신경 얼마나 잘 쓰겠어?
여기는 김치는 없는데 대신 이 동치미라는 게 있지.
동치미가 여기는 개맛있어.
동치미 맛있지.
달지가 않고 맛이 깊어. 동치미 맛집.
아, 닭갈비집이라서.
음, 눌러붙은 거 맛있고. 역시 몸에 안 좋은 게 맛있어. 아, 야, 배가 점점 차오른다. 아쉽다. 막국수 먹어야 되는데.
맛있으면 먹게 돼 있어. 놀러 왔으면 평소보다 장을 넓혀야지. 안 넓히는 거는 예의가 아니거든.
근데 여기가 단점이 에어컨이 저기 멀리 있어서 그런가?
어.
약간 좀 덥네.
아,
이 자리가 너무 많아.
내가 좀 덥다 그랬어.
존나 웃긴 게 둘 다 배불러서 말이 없어. <laughs>
평온해서 그래. 편해서 그래, 편해서.
힘들어서 그래. 지금 소화시키려고.
아, 너무 잘 먹었어. 약간 무아지경으로 먹었어.
그치? 볶음밥이 맛있네. 닭갈비를 좀 심심하게 한 이유가 있네. 저 볶음밥 먹을 때 이 간을 맞추기 위해서 딱 적당하게 했네.
그런 거 같아. 그냥 볶음밥이 이게 간이 세지도 않고 그냥 적당했다? 그래서 그냥 적당하게 그냥 먹을만해 맛있네 이러고 딱 먹었는데 이게 알고 보니까 이 볶음밥을 위한 그저 발판이었어 또.
맞아.
오히려 그 적절한 간 때문에 이 볶음밥이 맛이 확 살아. 아, 그게 난 일단 이 볶음밥 안에 재료 구성이 너무 마음에 들어.
아, 맞아, 맞아.
이게 그냥 진짜 못하는 데는 그냥 무식하게 고추장이랑 김치만 겁나 썰어 넣거든.
어,
그 이게 고추장 맛이랑 김치 맛만 도배돼. 이게 갑자기 김치볶음밥 된단 말이야.
맞아, 맞아, 맞아.
나 철판볶음밥 원했는데.
맞아, 맞아.
얘 보면 김치도 많이 안 넣었어. 딱 적당 수준만 딱 넣어놓고 거의 뭐 막 콩나물, 상추, 김가루 이거 위주로 많이 넣었어.
맞아. 그리고 김가루 엄청 많이 넣는 데 있거든?
어,
거긴 또 완전 김가루 맛밖에 안 나.
맞아.
그런 데 엄청 많아. 근데 여기는 김가루랑 김치랑 야채를 적절하게 배분해가지고 볶음밥의 느낌이 끝까지 살아있었다.
이게 간이 안 세니까 펴서 딱 이 누룽 맛을, 누룽지 맛을 딱 만들었을 때 고소함이 확 나.
어, 맞아, 맞아.
이게 누룽 맛을 만들어도 막 무슨 막 양념 맛이 세거나 막 이러면 양념 맛밖에 안 나거든.
근데 이 양념이 약하니까 이 누름 맛이 더 살지.
어, 맞아. 더 잘해.
더 맛있었어.
오히려 더 띄워줘. 이 적절한 간 때문에 맛을 더 띄워줘.
맞아. 간이 너무 좋았어.
아, 근데 원래 음식점은 간만 잘 맞춰도 무조건 가. 어차피 간만 잘 맞추면.
뭐든지 과하면 안 된다. 간도 그러고 이 김가루도 김치도 많이 넣으면 안 돼. 맛없어.
맞아. 아, 그 맛만 나.
아, 나 그런데 너무 싫어. 막 김치 맛밖에 안 나는데 너무 싫어.
아니, 김 많은 밥을 먹고 싶으면 내가 김밥을 먹었지.
<laughs>
맞잖아. 내가 김이 많이 묻어있는 밥을 먹으려면 김밥을 먹었지.
맞아, 주먹밥 맛이 나.
그러니까.
그런데 존나 열받아 그거 먹어.
나 분명 볶음밥 원했는데.
아, 근데 여기는 너무 비율이 너무 좋다.
어,
이게 사장님이 황금 비율을 찾으셨네.
어. 이게 맞아.
어머님이 좋은데 추천해 주셨는데?
이게 맞아. 큰지북, 춘천 오면 진짜 여기는 추천할 만한 거야.
큰 지붕. 큰 지붕?
아, 큰지북.
아, 큰 지붕. 여기는 일반 닭갈비.
아니, 건물 내부 보면 또 이쁘게 잘 꾸몄어.
아니, 층고도 엄청 높아.
그
층고도 엄청 높아.
우리가 촬영 때문에 이쪽으로 앉았지, 저쪽 보면 이제 막 강가 이런 거 있어.
강가?
어.
아, 아 그러네.
그래서 보면 밖에 앉을 수 있는 정원 같은 것도 있던데?
그러네.
그러니까 아까 촬영한다고 그래서 아까 손님 안 보이는 쪽으로 앉으려고 여기 앉은 거지. 저쪽으로 앉으면 보는 맛도 있다?
아, 오늘 귀인을 만났구만.
어, 버스에서 귀인을 만났어.
버스에서. 혹시라도 어머님 유튜브에서 절 보신다면 감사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님 덕분에 맛집을 찾았어요.
덕분에 감자빵도 맛있고.
감자빵도 맛있었습니다. 아주. 우리 꼬마 친구가 우리 거 갖다 줬네.
아, 가져도 되는 거야?
어.
주문하신 메뉴가 도착했어요. 첫 번째 트레이에 음식을 내리신 후
우리 로봇 친구가 갖다 줬습니다.
어, 로봇 친구.
고마워 로봇 친구.
간다, 간다.
오버워치가 너를 파괴할 거야.
똘똘한 친구네.
오, 딱 적당한데 야?
어, 그런데?
지금 엄청 배불러가지고 다 못 먹어 어차피. 귀여운데?
오, 이 그릇이 굉장히 좋네. 맞아, 이게 진짜 단순하게 그냥 들깨랑 들기름인데 이게 진짜 맛있어.
아, 그래? 나 이거 처음 먹어봐. 들기름이구나 이게.
어,
아무 소스가 없네?
어,
오, 그냥 들깨가루.
진짜 단순해 보이지만 그 단순함의 매력이 있어. 아, 일단 들기름 냄새가 확 나. 너무 좋은데? 들기름 냄새 합격.
합격?
어, 아, 이런 들기름 냄새 확 나야지.
음, 나 좋아.
<laughs> 맛있어? 오.
이 들기름과 들깨가루 그 고소함 나거든?
어.
야, 먹어봐. 진짜 맛있어.
뭐.
근데 나 먹었던 곳은 김가루도 조금 뿌려져 있긴 했거든?
아, 밀가루는 없네.
근데 먹어봐. 근데 어차피 결국 들기름과 들깨가루 맛이거든.
음. 약간 크림 파스타 먹는 것 같아.
어, 맞아. 이게 들기름 때문에 그런 느낌 날 수 있어. 들깨가루 섞이면서.
그냥 만약에 비빔막국수 먹었으면은 지금 이 빨간 색깔 먹고 또 빨간 색깔 먹으면은 별로일 것 같은데 이거는 크림 파스타 같아가지고 후식으로 먹기 좋은데?
음.
근데 딱 요 정도만 먹으면 돼. 이거는 많이 먹으면 안 돼.
너 지금 배불러서 그런가?
약간 크림 파스타처럼 많이 먹으면 약간 느끼할 수가 있어.
근데 이게 아까 크림 파스타 같다고 그랬잖아. 근데 내가 먹었던 거보다는 약간 더 그 느낌이 더 나네.
뭐가?
그러니까 내가 먹었던 곳은 내가 크림 파스타 같다고 그랬잖아.
어.
그냥 그 정도 느낌까지 안 났어. 내가 먹었던 곳은.
아, 여기가 더 느끼한 거야, 여기가?
근데 여기는 약간 그 느낌이 있네. 더 맛있어. 음. 뭐 그냥 순수하게 딱 어때? 너 처음 먹어보잖아. 네가 지금까지 살아와서 먹어봤던 그 막국수가 있을 거야.
그거랑 완전히 다른 거야. 그거 비교할 수 없어. 그거는 그거고 이건 이거야.
아, 이름은 같은 막국수지만 너무 다른 류의 느낌이다.
어, 그냥 걔는 걔 먹고 싶을 때 걔 먹으면, 그러니까 물냉하고 비냉 느낌이야. 얘가 물냉 맛은 아닌데 약간 완전 다른 거야.
음, 어.
비교할 수가 없어.
아, 이름은 똑같이 막국수가 들어가 있지만 완전 다른 애다.
어, 짜장면과 짬뽕이야. 이거 비교할 수가 없잖아. 짜장면 짜장면 매력이 있고 얘는 짜장면이고 비빔밥국수는 짬뽕 같은 친구야.
<laughs> 음, 이게 좋았다.
야, 집이 개 커. 진짜. 아주 아름답습니다. 맛있는 집이었어요. 개인적으로 별점 4점 드립니다.
오,
아까 숯불집보다 나은 것 같아.
음,
일단 밑반찬이 맛있었고 간이 너무 맛있어. 막국수는 뭐 그냥 먹어도 그만 안 먹어도 그만이니까 그냥 걔는 노면으로 치고. 그래도 한 번쯤 와볼 만한 집이네.
음.
춘천 오면은 조경도 예쁘고.
오늘 하루 종일 아주 잘 먹고 구경도 잘 하다가 갑니다요.
아, 간 많이 먹.
너무 좋았습니다.
이때 이 라인에서 내렸으니까 건너.
이제 마지막 노을이 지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다 갔네요.
아, 일요일 끝났다. 아, <laughs> 개 평일이야.
예, 난 내일, 아, 나 씨, 내일 또 편집해야 돼. 아.